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6월 14일, 네, 4일이고요. 오늘 또 시간이 또 보시면은 뿅 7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오랜만에 정말 저기, 아이고, 날파리가 <laughs> 울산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네, 그래서 울산 출고는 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처음에 이제 4월 달에 이렇게 문자가 오셨어요. 3.0 플래티넘 그리고 화이트 색상을 처음에는 원하셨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좀 이제 생각을 하시다가 역시 G색 애셔 그레이로 바뀌었어요. 애셔 그레이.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에는 이게 되게 웃겨요. 이게 이 G색이 컬러 명칭만 계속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 마그네틱 메탈릭이었다가, 그래서 제가 마블 에디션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carbonized gray라는 명칭으로 바뀌었다가, 그래서 제가 카본 에디션이라고 했어요. 이번에는 또 애셔 그레이라고 또 명칭이 또 바뀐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또 23년에도 또 바뀔 것 같아요. 또 이름만, 색깔은 동일한데 이름만 바뀌어서 그냥 G불 에디션이라고 할게요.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애셔 그레이 색상의 시트는 지금 블랙 에보니 시트고요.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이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G불 에디션 되겠고요. 우리 또 동반자 고객님 오랜만에 제 차에도 들어간 작업인데 보이시나요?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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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런데, 보이나? 요런데, 요렇게 제 차랑 저도 이거랑 동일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 차를 보시고 이게 실내 wood wrapping 시공을 한 거예요. 원래 기존에 여기가 나무로 이렇게 좀 나무 재질로 되어 있는데 또 이제 블랙 에디션에는 약간 좀 걸맞지 않은 느낌이 좀 살짝 들어가지고 실내 wood wrapping이 들어간 거고요. 사틴 블랙으로 해가지고 나무 재질을 살리면서 wrapping이 들어가고 되게 이게 되게 뭐라고 표현하지? 이따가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좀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하늘이 파랗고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오늘 또 울산에서 오시고 계실 텐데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침 일찍 우리 고객님 이제 또 작업들이 좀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하나하나 저 최종적으로 좀 꼼꼼하게 좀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우리 동반자님의 G불 에디션 한번 쭉 둘러보는 시간 영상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봄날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 또 출고 기록 2022년식 포드 익스플로러 3.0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지금 색상이 바로 애셔 그레이 컬러입니다. 애셔 그레이는 지금 보시면은 펄이 굉장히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쥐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에 그러니까 carbonized gray가 명칭만 애셔 그레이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전면 그릴 보시면 굵직한 이 쇠사슬 그릴이 프라이머 작업 후에 열처리 후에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작업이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요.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가운데 엠블럼은 역시 파란색 순정을 스모그 엠블럼 시공이 들어간 거고요. 본넷 앞쪽으로는 high glossy black lettering이 들어갔습니다. 네. 블랙 베젤 헤드라이트 그리고 클리어 안개등 보이시고요. 블랙 에디션 패키지 중 하나의 역시 휠을 보시면은 high glossy black 보시면은 굉장히 매끈매끈해가지고 관리하기도 굉장히 용이하고, 제 고객님 한 분이 휠 까졌다고 또 복원 전화 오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게 뭐 휠 교환 없이 복원이 가능하니까 관리하기가 굉장히 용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흑바지랑 패키지인 all black side step 시공이 들어갔고요. 상단 보면은 뭔가 다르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은 요게 지금 바로 가디언 도어 가드예요. 요런 원판이 애셔 그레이 컬러 그대로 살렸고 그 위에 약간 좀 요런 재질의 보이시나요? 네. 문콕 방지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 차도 보호하고 상대방 차도 보호하고 가디언 도어 가드 쭉 일자 단발로 해가지고 연장 단발 길게 뺐어요. 네. 이게 이제 두 줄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두 줄이면은 솔직히 약간 디자인 면에서 저는 솔직히 조금 좀 그렇더라고요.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지금 썬팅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 특별 요청으로 해가지고 제가 기존에 해드렸던 그 반사 필름은 아니에요. 보시면은 약간 좀 안이 좀 보이죠. 네네네. 반사 필름 아니어서 안이 좀 보이고, 우리 고객님께서 특별히 좀 요청을 하신 썬팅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테일라이트는 순정 그대로의 그 빨간색 테일라이트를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으로 해서, 그 보시면 옛날 다른 업체들 보니까 요 테두리 같은 건 안 하더라고요. 요 어려우니까 테두리 빼고 이 안쪽으로도 안 하는데 풀로 들어간 거예요. 풀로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하는 데가 분명히 찾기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공 자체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 굴곡이 많아가지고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 그리고 마찬가지로 블랙 에디션 패키지 중에 하나에 여기 지금 뒤에 이 크롬 라인을 탈거를 해서 프라이머 열처리 작업을 거쳐서 전체 도장이 들어갔다는 점. 이런 뭔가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네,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뒷번호판 LED라고 해서 노란색 등을 화이트 LED 시공으로 바꿨고요. 고객님께서는 따로 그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을 요청하지 않으셔가지고 이게 지금 순정 그대로의 지금 트렁크 모습입니다. 이게 좀 기스 좀 나는 게 좀 쉽기 때문에 좀 관리 면에서 좀 신경을 써야 되죠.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매트를 코일 매트 바닥부터 해가지고 전체 그 매트를 어디 업체에 좀 맡기신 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도어도 그대로 이 순정 그대로 매트 시공 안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네, 트렁크 문 닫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랙 에디션, 저 서경욱 팀장의 블랙 에디션 배지, 인증 배지가 들어갑니다. B 에디션, 블랙 에디션. 네, 이거 고급스럽지 않나요? 네, 인증 마크입니다. 인증 마크. 네, 그리고 운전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디언 도어 가드. 광각미러 시공 당연히 들어갔죠. 광각미러 시공 당연히 들어갔고, 운전석 하단에 이제 보조 배터리 시공이랑 그리고 블랙박스 업그레이드를 하셔가지고 Connected 이게 플러스 프로라고 해서 그냥 일반 프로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네, Connected Pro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이고 날파리가 <laughs> 여기가 지금 사틴 블랙으로 해가지고 요게 지금 질감이 그냥 뭔가 나무 그 질감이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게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사틴 블랙으로 해가지고 실내 우드 랩핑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실내 우드 랩핑 시공 쫙 어떠시나요? 뭔가 좀 블랙 에디션에 뭔가 걸맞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여기도 여기 부분도 쫙, 네, 너무 멋있습니다. 네, 우리 울산에 계신 동반자 고객님의 쥐불 에디션이 최고의 작품으로 다시 재탄생하였습니다. 지금 이게 동이 트는 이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울산, 서울 어떻게 보면 먼 거리일 수도 있지만 고객님의 뭐 차량 관리, 정기점검 예약부터 무슨 문제 AS부터 사고가 나면 사고 있고 수습, 대차, 렌트 이런 모든 행위 저 서경욱 팀장이 멀지만 가까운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지금 바람은 많이 불고 있네요. 네, 이제 오늘부터 펼쳐질 포드 익스플로러 라이프 항상 동행할 거고요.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아, 네, 우리 고객님 깜빡하고 또 설명을 못 드려가지고 지금 보시면 PPF 시공 들어갔는데 PPF 시공은 도어 컵 4군데, 그리고 도어 엣지 4군데, 그리고 이 비밀번호 키패드 기스가 비밀번호 누르면서 기스가 이 부분에 많이 나기 때문에 키패드 PPF 시공, 그리고 A pillar 양쪽으로 해서 A pillar 양쪽 PPF 시공, 이렇게 통 합쳐서 PPF 패키지 시공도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